찬송하심으로 새벽예배 드리겠습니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맘속에 있는 참된 이 평화는 누구도 앗아갈 수 없네. 주는 내 마음에 구주 되시었네. 오 주 없이 살 수 없네. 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님이 날 구하시네. 주님 없는 세상 평화 없네. 오 주 없이 살 수 없네. 평화 없는 세상, 평화 없는 세상, 고통과 싸움뿐, 사람들 모두 두려워해. 평화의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죄와 전쟁은 끝이 없네. 아멘. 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님이 날 구하시네. 주님 없는 세상 평화 없네. 오 주 없이 살 수 없네.
순회복과 전도를 위한 릴리 작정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90일간의 무결석 가족 전도 주일 기간에 성령의 능력으로 부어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로 나아가며 결실을 맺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의 가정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강단의 말씀이 능력 있게 하사 매 주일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중직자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맡겨진 자리에서 기도함으로 충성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 자리를 거룩히 지키고 은혜 자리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소서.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고 순 모임을 통해 서로가 회복되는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온 오프라인 예배를 통해 주님을 깊이 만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비된 영혼들을 붙여주셔서 기도와 섬김을 통해 열매를 맺게 하소서. 믿지 않은 가족들이 속히 주님께로 돌아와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게 하소서. 재개발과 또한 교회 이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협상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전이 아름답게 지어질 수 있도록 협상 당사자들과 그리고 상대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마음의 변화를 주시고 감동되게 하소서. 협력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일을 맡아 주관하시는 당회와 장로님들에게 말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이 새벽 이 아침 우리에게 계속해서 성령님을 묵상케 하시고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영적 양식이 되게 하시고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밤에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계속해서 오늘 현대에 들어와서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그런 성령 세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은 세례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하나는 물세례요, 또 하나는 성령 세례입니다. 세례 요한이 마태복음 3장 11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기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 마가복음 1장 8절에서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렇게 거듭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이 12장 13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면은 성령 세례라고 하는 단어가 7번 정도 그렇게 언급되고 있는데, 대부분 물세례와 대조해서 성령 세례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 들어와서 이 성령 세례에 대해서 많은 교회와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튜브 방송이나 아니면 CTS, CBS 방송을 통해서 특히나 성령 운동하신 분들, 뭐 순복음교회라든지 아니면 신사도 운동, 신오순절 운동을 따라 하시는 분들을 통해 설교가 되어지면은 그 비성경적인 주장들이 간혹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때 우리는 조심해서 분별해야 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이 주장을 들어보면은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으면 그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떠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성경의 가르침을 그대로 우리는 받아서 믿는데, 성령으로 거듭났다 할지라도 또 성령을 받아야 된다 합니다. 능력의 성령, 권능의 성령, 제2의 성령, 이걸 가리켜 성령 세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두 번 받는 거죠. 성령으로 거듭났다 할지라도 두 번째 성령, 이 성령을 받아야 중생했다 할지라도 거듭났다 할지라도 이 성령을 받아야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능력 있게 복음을 증거하고 능력 있게 봉사생활할 수 있다. 그래야 참다운 신자, 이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제2의 능력의 성령을 받아야 우리는 믿음의 길, 전도의 길, 또 사역의 길, 봉사의 길을 잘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교회는 뜨겁지요. 열정적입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가 다 뜨거워야 됩니다. 모든 교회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역사하셨던 것처럼 열정적이어야 됩니다. 그게 건전한 모습이고 역동적인 교회의 모습이죠. 성령으로 뜨겁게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성령을 사모하는 교회가, 모든 교회가 다 그렇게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개인의 신앙생활도 교회에도 살아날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는 오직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야 교회도 살아나고 개인도 살아나고 봉사도 능력이 있고 복음 전도에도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2의 성령, 능력의 성령을 받는 것을 성령 세례라고 말하는데 기존 교회에서는 이걸 성령 충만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령 운동을 하신 분들이 성경이 말하지 않는, 자, 중생한 것과 성령 충만 사이에 성령 세례를 하나 집어넣은 겁니다. 오해를 해서. 그래서 성령 세례 받으라, 성령 기름 부음을 받으라, 이렇게 기도하신 거 여러분 또 설교하신 거 들어보신 적이 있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똑같은 것 같은데 여기에는 엄청난 함정이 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성경적인 것 같고 맞는 말 같지만은 성령 세례를 받으라, 성령의 기름을 계속해서 받으라 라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떠났다가 오셨다가 또 적게 오셨다가 내가 기도를 많이 하거나 나의 영적 상태에 의해서 나가셨다가 오셨다가 적게 오셨다가 많이 오신 것처럼 막 채워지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 성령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것은 같은 뜻 다른 표현입니다. 성령 받은 것을 성령 기름 부음 받았다고 성경이 그렇게 표현한 것이거든요. 다 성령 받은 거예요, 믿을 때. 그래서 우리들이 이러한 상태로 오해되지 않기 위해서 성경적으로 오늘 분명하게 성령 세례가 뭔가, 성령 세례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내 안에 살아계시면서 내 안에 거주하신다 해서 내주다 그렇게 말합니다. 영원히 떠나지 않습니다. 단회적으로 오십니다. 예수 믿을 때 오시는 거예요. 그 영원히 내 안에 살아계셔서 그 성령님이 구원을 보증하십니다. 뭘 통해? 우리 배웠습니다. 성령으로 인을 쳐서. 에베소서 1장 말씀 보면은 성령으로 인쳤다.
믿을 때 성령 받고 성령으로 인치십니다. 예수 믿을 때예요. 예수 믿을 때. 그래서 저 천국 가봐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시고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보증이 되십니다. 인을 치셔서 구원의 보증이 되시는 거예요. 스스로 보증이 되셨고 스스로 성령님이 도장 찍은 것처럼 인치신 것이다. 언제 일어납니까? 예수 믿을 때예요. 예수 믿을 때. 그래서 성령 세례도 언제 받느냐? 예수 믿을 때 받는 거예요. 예수 믿을 때. 갈라디아서 3장 2절에서 3절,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자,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냐 아니면 듣고 믿음이냐? 듣고 믿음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을 받은 것이 듣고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나의 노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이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듣고 믿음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복음을 듣고. 그러니까 믿으면 성령께서 내 안에 어떻게 하신다? 들어오십니다. 믿으면 성령이 이미 거하신 거예요. 내주. 성령이 인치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거하십니다. 믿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구주로 믿으면 성령께서 내 안에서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게 해요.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 받은 것을 12장 13절에서 성령으로 세례받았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 여러분 보세요. 이거 물세례를 말한 거 아니고 성령 세례를 말하는 겁니다. 다 성령으로 세례받은 거예요. 그래서 한 몸 되었습니다. 한 성령을 마셨습니다. 한 성령을 마신다는 것은 그 성령을 통해서 마신 것처럼 우리 안에 차별 없이 예수 믿으면 거주하신다. 성령이 내 안에 살아서 거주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하나 되고 성령을 받았다면 성령이 믿음으로 성령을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차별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것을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간다 할 때 예수님은 이것을 믿을 때, 믿고 성령을 받을 때를 가리켜 거듭납니다. 왜 그것을 아느냐 하면은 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던 요한복음 3장의 말씀에 이 니고데모 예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15절, 16절 너희를 택하시면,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면 믿음으로 심판을 받지 않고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려고, 믿음으로 영생 얻으라고.
그래서 오직 3장 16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말씀 보면은 믿고 영생 받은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 영생 얻은 사람, 성령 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2의 성령 세례는 없어요. 한번 예수 믿으면 성령 받은 것이고, 이것이 거듭난 것이고, 이것이 성령 세례 받는 겁니다. 그래서 표현을 달리한 것 뿐이에요. 표현을. 그래서 거듭났다, 성령 세례 받았다라고 하는 건 동전의 앞면과 뒷면과 같습니다. 표현을 할 때. 그래서 이 성령 세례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 성령을 주신 사건이에요. 뭘로 주십니까? 은혜로 주신 거죠. 은혜로. 그래서 성령을 주셔서 성령이 이 땅에 오심, 나에게 오심으로 마음의 문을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성령이 오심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다. 이걸 성령 세례라고 말을 하고, 내 편에서는 성령을 받은 거죠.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거듭나진 거예요. 성령을 받을 때 내가 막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진 거예요. 받아진 거. 그래서 이 성령 받음을 통해서 내 편에서 성령을 받은 거죠. 하나님 주신 것을 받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성령을 주셨다 할 때는 성령 세례, 내가 성령을 받았다라고 할 때는 거듭남. 거듭남을 통해서는 뭐가 강조가 되어 있습니까? 내 삶이 변합니다. 신앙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이제는 믿음이 시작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신앙이 출발하게 되고 인격과 삶이 변해요. 거듭나서. 그러나 성령을 주셔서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가 위로부터 성령 세례를 받으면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 성령 주신 것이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가 강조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것저것, 아니 목사님 나는 복잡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거듭나고 죄사함 받고 의롭담을 받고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고, 이것이 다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동시에. 논리적으로 성경을 논리적으로 풀어보니까 순서가 있는 것처럼 9가지 순서가 있거든요. 구원의 서정이라 그래요. 신학적으로는. 그러나 이것은 다 논리적인 거고 성경적으로 본다면 동시에 일어나요. 예수 믿으면 이미 거듭난 거예요. 예수 믿었으면 이미 성령께서 마음속에 역사하신 겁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 받은 거예요. 성령 세례. 거듭난 거고. 그리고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믿으면 이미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제2의 능력 세례는 없고 이제 이 능력 받는 것은 뭘 통해? 성령 충만을 통해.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거룩해져 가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능력 있게 봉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해요. 그러니까 능력의 비결은 성령 충만이지 성령 세례가 아닙니다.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령 충만. 그래서 여러분 이런 기도는 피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세례해 주십시오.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가급적으로 하지 마셔야 돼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성령 기름 부음이 성령 받음이고 거듭남이고 성령 세례예요. 성령 세례, 성령 받음이 성령의 기름 부음 교차적으로 쓰고 있으니까 오직 성령 충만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 오직 성령으로 충만받아야 돼요. 이제부터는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대로. 그런데 이 성령 충만은 수동태입니다. 성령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어떤 의미를 갖느냐 하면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를 온전히 말씀과 성령으로 지배하는 상태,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의지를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온전히 지배하는 상태가 성령 충만 상태. 이것을 위해서 사모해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 회개해야 돼요. 겸손과 회개함으로 성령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리고 사모하셔야 돼요. 성령님 나를 지배해 주십시오. 이게 충만이에요. 충만. 성령께서 내 생각을 지배하시고 뭘 통해? 말씀을 통해. 말씀과 함께. 그럴 때 성령께서 나의 영혼을 지배하시고 내 생각을 지배하셔서 그런 지배하시는 역사가 말씀과 기도와 회개와 겸손을 통해 기도로 사모함을 통해 되어지면은 힘이 생깁니다. 내 안에서. 내 생각을 이깁니다. 내 자아를 이겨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경건 훈련하셔야 됩니다. 충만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에 더 전무하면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서 성령의 충만을 구하셔서 오늘 혼동 없도록 성령 세례와 충만은 구별되지만 성령 받았다, 성령 충만했다, 아니, 성령 받았다, 성령 세례 받았다, 성령 기름 부음 받았다 하는 것은 다 똑같다. 믿을 때 다 받는 것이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단회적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세례는 단회적으로 받고, 성령 받는 것도 단회적으로 받고, 성령으로 내 마음에 거주하신 분도 단회적으로 오시지만은 성령 충만은 계속적으로 받아야 돼요. 어제 받았다고 해서 오늘 안 받으면 안 되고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현재 직설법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으로 혼동 없이 여러분 성령님을 잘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 깨닫게 하시고 듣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 세례가 뭔지, 거듭남이 뭔지, 내주하심이 뭔지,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을 받는다는 게 뭔지 다 예수 믿을 때 이 모든 것들이 동시에 우리에게 오는 것임을 주여 깨닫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개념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 충만만은 구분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닫고 말씀 알아가게 하시고 성경대로 용어를 알고 성경대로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위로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